네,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중고차를 잘 구매하기 위해서는 내가 구매를 하려고 하는 차량의 시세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일반인은 이렇게 시세 파악하는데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시세를 알려드릴 차량은 바로 싼타페CM 차량입니다. 이 싼타페CM 저렴한 차량은 얼마대부터 형성이 되어 있고 가장 비싼 차량은 얼마까지 또 시세가 형성이 되었는지를 정확히 파악을 하시면 내 예산대에서 싼타페 CM을 구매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싼타페CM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저렴한 차량은 150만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행거리는 좀 포기를 해 주셔야 돼요. 2005년에 주행거리 32만 킬로 주행한 녀석입니다. 지금 차량 보시면은 2005년에 32만 킬로 주행한 녀석이고 DPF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주행하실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시트나 뭐 내비게이션, 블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고요. DPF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뒤엔 다 판금 그리고 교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녀석 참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바로 다음 차량이 이렇게 270만원, 300만원, 300 초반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래서 정말 저렴한 차량을 구매하신다라고 하시면은 뭐 150에서 200 초반 정도로 구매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냥 저렴한 정도에서 찾으시는 거는 사실은 현실적으로는 200 후반에서 300만원대 정도, 300 초반부터 시작을 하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녀석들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00만원대, 2007년에 주행거리 20만 킬로 주행한 녀석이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차량은 실내도 깨끗하고요. 외관도 깨끗합니다. 네, 교환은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녀석이 300만원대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300 초반대 주행거리 짧은 녀석이네요. 이 녀석 한번 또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2007년에 주행거리 12만 킬로 밖에 주행 안 한 녀석이에요. 이 녀석도 지금 보시면 이 시트 터져 있는데 이거 뭐 복원해서 타면 되죠. 복원하는데 뭐 얼마 안 하니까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이 녀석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또 메리트가 있으니까 저런 녀석도 충분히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300 중반대로 넘어오시면 지금 뭐 이렇게 10만, 12만, 그리고 연식이 좋거나 이제 옵션이 좀 좋아지면 이렇게 한 10만 중반대 정도 금액이 형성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370만원짜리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2009년에 주행거리 17만 킬로, 색깔 좋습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면 실내도 깨끗하고요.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 이 녀석 보시면은 뒤엔 다 교환이 되어 있어서 아쉬운 사고지만 운행이나 그런 부분에 크게 지장 없고, 가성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녀석도 괜찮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300 후반에서 400만원대 정도로 넘어오시게 되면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4륜 차량이기 때문에 하나 보고 넘어갈게요. 2007년에 주행거리 15만 킬로, 4륜 MLX 모델입니다. 또 SUV는 4륜을 찾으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4륜이랑 2륜이랑 분명히 차이가 있는 거를 확인해 주시고요. 이 녀석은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400만원 초반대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녀석도 하나 볼까요? 450만원인데 2009년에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주행거리 짧은 녀석들은 아무래도 실내나 이런 사용감이 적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하고 괜찮은 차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싼타페CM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크기도 좋고 가성비 좋은 녀석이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좋은 녀석이에요. 이 녀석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계속 보시면은 400 중반대까지 넘어왔고, 이제 500만원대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주행거리가 이렇게 짧은 녀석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5만 킬로짜리 하나 볼까요? 이 녀석 2009년에 주행거리 5만 킬로, 주행거리 굉장히 짧습니다. 주행거리 짧은 녀석이고요. 실내도 깨끗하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이 녀석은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500만원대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600 후반대, 600만원에서 600 후반대, 그리고 700만원대까지 이렇게 금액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가장 비싼 차량 어떤 차량인지 한번 보고 갈까요? 760만원이에요. 2010년형 주행거리 12만 킬로, 760만원입니다. 이 녀석은 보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연식이 좋고 금액도 비싸고 하다 보니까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녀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버튼 시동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지금까지 싼타페CM 차량 시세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가장 저렴한 차량은 150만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하지만 그렇게 저렴한 차량들 몇 개를 제외하고 나면 200 후반에서 300만원대부터 보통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저렴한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 300만원대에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는 연식 좋고 정말 스펙 좋고 옵션 빵빵하게 다 들어가 있고 좋은 녀석 구매하고 싶다, 한 600만원에서 700만원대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냥 적당한 선에서 싼타페 CM을 구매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500만원대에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싼타페CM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참고하셔서 각자 예산에 맞춰서 합리적인 중고차를 구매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